자, 여기 어, 제가 사실은 어, 삼 년 전 수기인데 찾아서 갖고 왔어요. 삼 년 전 수기, 최근 수기들도 있는데 어제 갑자기 어떤 계기로 이분이 떠올라가지고, 자, 최종 합격 발표 후 책상을 정리하며 버려야 할 책이 한 트럭이 되는 것을 보고 만감이 교차합니다. 인생에서 제가 이렇게 치열하게 공부한 적이 있었는지, 무엇보다 가족들의 격려가 힘이 됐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요즘 매일 고맙다고 말씀하십니다. 장애 자식을 둔 부모의 심정, 얼마나 걱정하셨을까요? 특히 면접과 발표 전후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신 어머니께서 이제 두 발 쭉 뻗고 주무셔서 다행입니다. 수험생 여러분께 제가 감히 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흐르는 물은 웅덩이를 채우지 않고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직하게 뚜벅뚜벅 정도를 걷다 보면 나중에 비-, 반드시 빛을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목표를 빨리 이루면 좋겠지만 설령 좌절하게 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한다면 언젠가 빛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분도 이제 보면 중간에 이제 장애가 있다고 나왔는데요. 예, 그래서 청각장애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어, 보청기를 끼고 수업을 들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어, 이, 이론 수업을 하실 때는 저도 못 보던 인강으로 들으셨다가 모의고사만은 현장에서 풀고 싶었다고 그래서 모의고사는 보러 오셨거든요. 그래서 수업을 듣는데 이렇게 보청기를 끼고 와서 수업을 들으셨고, 그리고 수업 끝나면 꼭 질문을 그 자리에서 이제 끝나고 해결을 하시는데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발음이 약간 어눌하셔가지고 그래서 어? 했는데 예, 보청기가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본인이 그리고 되게 이거에 대해서 저한테 되게 편하게, 아, 제가 어, 청력이 이상이 있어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마음이 오히려 편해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친구 진짜 열심히, 예, 하셨고, 그리고, 어, 지금은 도서관에서 근무하세요. 그래서, 어, 지금도 거기에 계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 소속의 도서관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어쨌든 본인한테 세상을 열어준 게 책이었다. 저는 그, 어, 면접 때 자기소개 준비한 것도 잊지 못해요. 어, 자기소개 자체가 자기소개 준비한 걸 보다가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얼마나 절실한 마음으로 이제 사서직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가 그 자기소개서에 되게 절절하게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본인이 대한민국에 살면서 대한민국에서 받은 장애인으로서 그 혜택에 대해서 어떻게 되돌려주고 싶은지가 정말 자기소개에 절절히 들어있어서 제가 진짜 이분의 합격에 진짜 일 퍼센트라도 어, 숟가락을 얹었다는 거에 정말 감사했던 기억이 납니다.